드로잉 즐거운 축제 분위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러블리 핸디컵 빠밤빠 oh yeah! 오! 아니, 정말 제가 진짜 진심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매, 매장을 오픈한 지가 지금 어, 십이월 달이 딱 이 년째거든요. 매장을 오픈한 지가. 근데 정말 이 년 만에 처음 출시됐어요. 근데 그 전에도 출시가 안 돼가지고 얘를 기다리시던 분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지. 왜냐면 일화를 제가 하나 들어보면요. 일단 구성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러블리 핸디컵이요. 요렇게 네 개가 한 세트입니다. 네 개가 한 세트이고요. 한 세트를 구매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 어, 삼만 육천팔백 원인데 요 한 세트 네 개 구성에 이만 팔천백칠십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요. 자, 나는 한 세트 부족하다. 얘가 지금 뭐 몇 년 만에 나온 애인데 한 세트 갖고는 안 돼. 나 두 세트 할 거야 라고 하시면요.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 어, 칠만 삼천육백 원인데 멤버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시면, 삼십 퍼센트의 멤버가 할인하시면 사만 육천사백사십 원. 오! 그럼 얘가 총 여덟 개가 간다는 얘기겠죠. 자, 그런데 왜 이토록, 왜 이토록 우리 멤버님들이 기다리셨을까요? 이 러블리 핸디컵을. 저희가, 어, 제가, 어, 말씀드렸지만 매장에서 항상 이렇게 그 지금은 티메이커가 있지만은 티메이커가 있기 전에는 제가 항상 한방차라든가 이런 거를 어디에 끓-, 끓였냐면 저희 블렌더에 한방차를 끓여갖고 이렇게 겨울에는 항상 우리 고객님도 오시는 고객님도 뭐 그 보리라든가 그 다음에 옥수수, 둥글레 이런 걸 넣고 끓여가지고 항상 드렸거든요. 근데 항상 드리는 컵이 요 핸디컵이었어요. 핸디컵. 자, 그런데 그 블렌더 같은 경우에 백 도씨를 넘게 끓는 아이잖아요. 근데 얘, 얘가 뜨거운지 모르는 거야. 왜 모르시냐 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얘가 이 컵에다가 제가 드려보니까 여기 밑에가 보시면 되게 좀 두꺼워요. 밑에가 좀 두껍고 좀 뜨거운 걸 담았을 때도 바로 탁, 어, 뜨거워 할 정도의 온도감이 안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고객님들은 매장에 오시면 그 백 도씨 넘는 끓는 물을 따라 드리면 이렇게 받아갖고 날이 춥잖아요. 받아갖고 그냥 쑥 드시는 거라. 그래, 입천장 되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의 최고의 장점이죠. 좋은 점이 뭐냐면요. 그거예요. 바로 뜨거운 걸 담았을 때도 어, 바로 뜨거워서 이 손잡이가 없으면 이 뜨거운 걸 바로 느끼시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일도 없다. 그러니까 백 도씨 끓는 물을 딱 부어드렸는데도 그대로 요렇게 후 이렇게 드셔야 되는데 요렇게 드시더라는 소리지. 자, 그리고 얘는 뚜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실. 실이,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가까운데 그냥 밀폐가 잘 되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그냥 요 뚜껑 밀폐 딱 되는 뚜껑에 요래 닫아가, 아이고 다 튕기네요. <laughs> 닫아가 요래 말아 닫아가 딱 닫아가 어떻게 가방 안에 쏙 넣어 다니시기도 좋다라는 거지. 근데 액상만 넣을까요? 어, 뚜껑을 제외하고는 물컵, 커피잔, 얘가 딱 이백 밀리리터이거든요. 그래서 물컵 또는 어, 우리 그 뭐라 그러지? 그 커피, 프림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커피 있잖아요. 커피 믹스, 믹스 커피 다 드실 때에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요번에 책자 이렇게 딱 보시면 어, 정말 잘 나와 있어요. 간식과 음료 소분까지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을 담는 러블리 핸디컵은 사소한 순간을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밀폐가 가능하고 이백 밀리리터의 가벼운 사이즈로 음료부터 계량컵까지 폭넓게 활용되며 작은 편리함이 일상에 자연스럽게 복을 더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간식 같은 거 있잖아요. 땅콩이라든가 견과류 같은 거 넣어서 산에 가시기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시-, 있는 집은 젤리 같은 거. 자, 그리고 오늘도 어, 매장에 다녀가셨는데 찬순이 언니라고 쌍둥이 두 명의 그 손자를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그 항상 저희 뭐 이렇게 뭐, 뭐 타먹는 게 있대요. 그러니까 그거를 딱 타가지고 가면 그 이 요, 요, 요 구십 밀리리터 에코는 조금 작더래요. 이제 애들이 이제 뭐, 뭐 세 살, 네 살 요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이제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하니까 이 구십 밀리리터는 조금 작더라. 근데 쌍둥이니까 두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핸디컵이 언제 나오냐면 맨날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매해 가셨어요. 오늘 드디어 나왔다고. 어, 이제 나왔네 하면서 구매를 해 가셨거든요. 자, 그렇듯이 근데 그, 그 언니만 찾으셨을까요? 아니요. 우리 매장에 오시는 분들마다 진짜 제가 이렇게 차를 여기다 대접을 했어요. 이것도 제 실수인 거지. 그냥 다른 컵에 해도 되는데 손이 진짜 잘 가요, 제가. 딱 한 손에 쥐기도 편하고 그냥 따뜻한 걸 담았을 때도 뜨거운 감이 확 안 오기 때문에 그냥 잡고 드시기가 일단 편하기 때문에 저도 그냥 손이 쑥쑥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저, 저희 지금 주방 안에 보시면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이 컵으로 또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근데 언제 나올까 언제 나올까 했는데 드디어 출시가 되었다. 와우. 그래서 어, 커피는 종이컵만 사용했는데 일 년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종이컵 사용하지 않아요. 맞아요, 언니. 그러니까 종이컵 사용 안 해도 된다. 어, 다른 이렇게 막 얍실하게 있는 애들보다 난 종이컵 안 좋은 건 아시잖아요. 그죠? 뜨거운 물 넣으시면 환경, 환경호르몬에 노출되니까 당연히 우리 타파웨어를 사용하시는 분들, 저희 멤버님들이시라면 비단 일, 일회용 종이컵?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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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된다는 거. 근데 참 진짜 손이 잘 가요. 잘 쓰여지고. 근데 내가 잘 쓰여지고 손이 잘 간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거는 얘는 진짜 사랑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이 러블리 핸디컵이잖아요. 자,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그, 그, 그 요리라방을 할 때는 보, 보시면요, 계량컵으로 사용해요. 얘가 딱 이백 밀리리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간장 얼마 넣어, 간, 뭐 이거 뭐, 뭐 얼마 넣어 이렇게 하실 때 버블컵, 일명 버블컵이었거든요, 얘가. 근데 이제 러블리 핸디컵으로 이제 이름을 바꿔서 나왔어요. 어, 버블컵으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오래 썼으니까 저도. 근데 러블리 핸디컵, 그러니까 이름도 이쁘죠. 이름도 이쁜데 손도 잘 가, 쓰기도 편해. 일회용 은한이처럼 일회용 종이컵 쓸 필요도 없어요 라고 하는 제품인데 진짜 드디어 출시돼갖고 너무 기뻐가지고 오늘 제가 얘부터 갖고 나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기다리시는 우리 멤버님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얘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그 타파웨어 하시는 팀장님들이 되게 기다리시던 제품일 거예요. 목 놓아. 자, 그렇기 때문에 품절이 조금 빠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미리 띠링 띠링 전화주세요 하셔야 된다는 거. 아셨죠? 멤버님들? 이해하셨죠? 오늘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근데 진짜 이뻐요. 보라보라. 나연 언니, 보라색은 내가 안 집어 흔들었네. 자, 우리 나연 언니 <laughs> 보라돌이 많으시죠? 우리 조회사님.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어, 핸디컵 자체가 보시면 색깔이 잘 안 나온다. 이 지금 내가 이 표현을 해주, 해드리고 싶은데 얘가요, 뚜껑을 열었을 때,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았을 때 색깔이 조금 달라요. 다르게 비춰져요. 그래서 보라색 역시 마찬가지. 요렇게 다홍색이라 그러나? 요렇게 다홍색 역, 역시 마찬가지이고요. 그냥 난 뚜껑으로 쓰기 싫어하시면 이렇게 컵 받침대로 쓰셔도 되게 이쁩니다. 그래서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다. 우리 보라들이 많으시죠? 많으시죠? 그죠? 우리 언니들? 그죠? 이삐다. 그렇죠. 나연 언니 개 하시잖아요. 왜냐면 보라색을 너무 좋아하시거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쁘게 나왔는데 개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 맞지 언니? 자, 요렇게 새로 출시된 러블리 핸디컵. 자, 그리고 하나 더. 빠밤빰. Oh yeah! 진짜 에코 보틀 미니 구십 밀리리터예요. 구십 밀리리터. 음, 색상을 달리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까면서 아까 수지 언니랑 같이 깠었거든요. 오, 보면서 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하면서 막 이랬어요. 둘이서. 그랬더니 언니가 하는 말이 있어요. 음, 우리 사람 신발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애기들 거 작은 거 보면 되게 이쁘잖아. 근데 큰 거 보면 좀 징그럽잖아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 근데 진짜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얘는 진짜 뭐 이 일단 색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늘색이에요. 약간 비치는 하늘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핑크, 핑크 색상. 자, 그리고 노란색인데 얘도 그 앞전에 있던 색감하고는 완전 다른 색감이에요. 요 하늘 색깔하고 핑크 역시 마찬가지. 특히 노랑 하늘은. 어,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여기 또 나왔어요. 어떻게 우리 보라돌이를 좋아하는 언니들이 참 많아가지고. 요 보라색 구십 밀리리터 에코 어때요, 멤버님들? 그냥 어, 소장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잖아요. 자, 그런데 이 구십 밀리리터라고 저희가 타파에서는 항상 아시다시피 디테일 끝판왕이다 라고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 여기에 프로폴리스 분말을 넣어요. 넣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제가 축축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식탁에 탁 놔놓거든요. 그러면 이제 프로폴리스 먹었나 하면 지금 이제 열어가지고 이것만 꼴떡꼴떡 마시는 거예요. 알로에랑 비타민 D랑 이렇게 같이 먹어요. 하루에 섭취하는 지 네이처 케어가 있으니까. 근데 진짜 분말, 프로폴리스 분말 탈 때는 진짜 안성맞춤이다. 어, 자, 그런데 여기에 뭐 십 분만 다 드실까요? 아니죠. 저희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내지는 캠핑을 안 가시더라도 그 우리 펜션이나 놀러 가실 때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럴 때 우리가 거기서 남들이 쓰던 양념들을 난 쓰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고춧가루, 소금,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죠? 설탕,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이런 것들을 넣어서 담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구십 밀리리터입니다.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이 색감은 진짜 보자마자 와 이렇게 했어요. 근데 더, 더 그거 한 게 뭐냐면 지금 이 구십 밀리리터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어, 고객님들한테 어, 매장에 들어오시는 이 밴드를 보시는 고객님들 말고요, 매장에 딱 들어오시면요, 저기 한쪽 편에 물병 있는 장이라 지, 진열을 해놓, 해놓거든요. 근데 얘네들은요, 그냥 진열된 것까지, 디피된 것까지 그냥 구매해 가세요. 왜냐면 하나를 사고 가시거든요. 그러면 또 주세요, 또 주세요. 그러니까 구십 밀리리터만 오히려 사러 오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뭐 오늘 안 들어오셨나 모르겠는데 우리 경영 언니 같은 경우에는 지나가다 얘가 너무 이쁜 거지. 그 얘를 보고 저하고 인연이 돼갖고 구십 밀리리터 물병 하나 사러 왔다가 내가 이렇게 톡톡이랑 지금 몇 년을 함께 하고 있다, 이런 일화가 있을 정도로 진짜 어 좀 뭐라 그러지, 좀 효자템이에요. 효자템. 그냥 매장에 그냥 이렇게 쭉 나눠, 놔두나 놓으면 언니 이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안 해도 그냥 한번 딱 구매해 가시면 어, 이거 선물하기도 좋고요. 여기 그 물 한 모금 딱 담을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무겁지도 않고 내가 휴대하기가 너무 편해요. 그리고 환경 호르몬 나오지 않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라면서 세트 구매해 가시죠. 그럼 또 다 또 구매하고 오세요. 그 심지어 요 아파트 계시는 분은요, 한 두 세트, 세 세트를 가져가셨거든요. 근데 한 일주일 지나고 또 오셨더라고요. 왜, 왜 이걸 왜 이렇게 많이 쓰세요? 이거 혼자 쓰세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어, 주변에 이걸 가지고 다니시는 걸 보고는 자꾸 좀 사다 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 몇 세트씩 그냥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있으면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어, 계산하고 가시는 효자템이다. 내가 입을 열지 않아도 한 번만 써보시면 정말 이렇게 두 번, 세 번 찾으시는, 그러니까 뭐 한 번만 써도, 그쵸? 프로폴리스 먹는 거 빨리 빨리 드세요, 얼른. <laughs> 귀요미들 많죠? 그쵸?
우리 엄마 최애. 손이 잘 가요. 운동할 때도 그렇고 가볍고 간편하니. 맞습니다. 어, 그쵸? 에코 물동도 이쁘고. 근데 요 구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일단은 휴대가 간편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 요, 요 디테일 아시죠? 어, 비록 작지만 어떻게 해요? 요렇게 뚜껑을 열고 싶고, 얘가 없었더라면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머님들이 조금 손하고 힘이 조금 없으신 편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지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열고 닫기가 되게 편리하게끔 되어 있다라는 거. 근데 이렇게 이쁘고 귀엽고 색감도 깜찍하고 진짜 그러니 얘는 한 번 구매하신 분들이 없다니까요. 아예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계세요. 근데 한 번 구매하시면 두 번, 세 번 구매를 하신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 멤버님들도 요 지금 색상이 달라졌잖아요. 우리 보통 여자들이 옷을 입어도 내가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핑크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하시잖아요. 전 그래요. <laughs> 저는 뭐 목폴라티가 조금 얇은 게 마음에 든다 하면요, 깔별로 사요. 깔별로는 아니면 아, 검은색이 제일 잘 받쳐 입기 쉬워요. 이거 몇 개 사요. 그리고 계속 빨아, 이건 넣고 이건 넣고 또 따로 이렇게 레이어드, 레이어드 해 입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색감이 정말 이제 아직까지 추운 겨울이지만 스프링 스프링 봄을 향하지 않았나. 그냥 먼저 얘, 얘네들이 봄이 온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만큼은 절대로 놓치시지 말고 우리 어떻게 해요? 빠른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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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들어와 들어와 하셔야 됩니다.